이천십육 년 중국 동북 지역의 외딴 마을에서 주민들이 한용보라는 남자의 집으로 몰려들어 모두가 두 눈으로 확인하려 했던 섬뜩한 광경은 바로 건강한 남자가 순식간에 뱀 인간으로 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한용보는 마을에서 뱀을 잡아먹는 사람이라는 별명으로 유명했습니다. 그의 용기뿐만 아니라 뱀을 잡아내고 그것을 훌륭한 음식으로 조리하는 능숙함 때문에 아무도 그의 뱀 사냥 실력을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수년 동안 뱀을 먹고도 아무렇지 않았지만 어느 날 노란 꽃무늬 뱀을 먹은 뒤 그의 몸에 뱀 비늘과 흡사한 무늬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피부가 거칠어지고 큰 조각으로 벗겨지며 자줏빛 검은색으로 변해 파충류의 비늘과 똑같아졌습니다. 이 기괴한 변화는 형용할 수 없는 가려움까지 동반하여 한용보가 거의 정상적으로 생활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한용보는 수많은 의원을 찾아가 서양 의학부터 한의학까지, 바르는 약부터 먹는 약까지 온갖 방법을 시도했지만 그의 상태는 전혀 호전되지 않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한용보가 신령한 뱀에게 벌을 받았다고 믿었고 또 다른 사람은 뱀신이 그의 몸에 들어갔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 뒤에 숨겨진 진실은 훨씬 더 무서웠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평범한 농부를 뱀 인간으로 바꾸어 놓았을까? 단지 노란 꽃무늬 뱀 때문이었을까? 아니면 아직 인간이 알아내지 못한 다른 요인이 숨어 있었을까? 한용보의 이야기는 단순한 기이한 사건이 아니라 인간이 자연을 거칠게 침범할 때 예측할 수 없는 결과가 초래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이제 이 기묘하면서도 실제로 일어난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한용보는 랴오닝성 텐수이 샹타완 마을 사람으로 산속 깊은 곳에 위치한 마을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건장한 체격뿐 아니라 누구도 쉽게 시도하지 못하는 기이한 식습관으로도 유명했습니다. 이곳 주민들은 늘 음식이 하늘과 땅처럼 중요하며 건강과 생존 그리고 명예를 유지하는 토대라고 여겨왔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한용보가 특별히 뱀을 먹는 것을 즐긴다는 사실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한용보는 야생의 징위한 음식, 특히 뱀고기와 뱀쓸개가 자신을 건강하고 강인하며 장수하게 해주는 신비한 약기라고 믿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한용보는 아버지를 따라 산과 숲에서 살아가는 법과 사냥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마을은 깊은 산속에 있어 도시와 멀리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주민들은 바깥에서 장을 보는 일이 드물었고 주로 산과 숲에 의지해 살아갔습니다. 이런 환경 덕분에 한용보는 놀라운 생존 기술을 익혔습니다. 그는 지형을 완벽히 숙지했고 멧돼지와 산토끼 같은 익숙한 동물부터 대부분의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생물, 특히 뱀까지 찾아내고 사냥할 수 있었습니다. 멧돼지나 산토끼는 마을 사람들에게 흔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뱀은 빠르고 위험한 존재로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뱀의 씩씩거리는 소리나 미끄럽게 땅 위를 빠르게 기어가는 모습만 보아도 사람들은 소름이 끼쳤습니다. 그래서 비범한 뱀 사냥 능력을 가진 한용보는 곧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숲에서 뱀을 발견할 때마다 그는 두려워하기는커녕 발로 머리를 누르고 손에 든 막대로 내리쳐서 재빠르고 단호하게 제압했습니다. 그러나 만약 누군가가 한용보가 잡은 뱀을 다시 풀어줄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큰 착각이었습니다. 한용보는 사람의 몸이 뱀에서 많은 영양분을 흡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고, 특히 그가 가장 귀하게 여긴 것은 바로 뱀의 쓸개였습니다. 중국 전통의학에서 뱀은 단순한 식재료가 아니라 특별한 약재로 여겨졌고, 뱀의 각 부분은 질병 치료나 건강 증진에 사용될 수 있었습니다. 산속 깊이 살던 한용보는 이를 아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때와 장소가 맞을 때 그는 산에서 만난 뱀을 잡아 조리해 먹었습니다. 실제로 이천삼 년 이전에도 그는 수없이 많은 뱀을 먹었습니다. 뱀 쓸개는 날로 먹었고 뱀 고기는 푹 고아 먹었으며 그의 눈에는 그것이 바로 영양 가득한 신비한 약이었습니다. 마을 술자리에선 친구들이 주저할 때 한용보는 과감히 뱀 쓸개를 꺼내들고 고개를 젖혀 삼켰고 사람들은 두려움과 경탄이 뒤섞인 눈빛으로 그를 바라봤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더 많은 뱀을 잡게 되자 한용보는 숙련된 뱀 포획 기술을 연마하게 되었습니다. 뱀이 아무리 빠르고 교활하더라도 그의 손아귀에서 벗어나기는 힘들었습니다. 머지않아 그는 온 마을에서 뱀 잡기 전문가로 존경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용보는 전문적으로 뱀을 사냥하는 사람이 아니었고 일부러 산속을 헤매며 뱀을 찾아다니지도 않았습니다. 그가 뱀을 잡은 경우는 대부분 우연히 일어난 일이었고 파티를 하거나 마을 근처의 울창한 지역을 지날 때 발생했습니다. 마을 주민들은 일찍이 한용보가 야생동물을 다루는데 특별한 능력을 지녔다는 것을 알아차렸고 그래서 여러 번 그에게 부탁하여 집에 들어온 뱀을 몰아내거나 마을의 마당과 축사에서 뱀을 처리하도록 했습니다. 잡힌 뱀들은 한용보가 집으로 가져다와 가족의 식사를 풍성하게 하고 동시에 그 약효를 활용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의 무모함을 두려워했고 어떤 사람은 그의 재능과 용기를 존경했으며 적지 않은 사람들은 한용보가 하늘과 땅이 내린 장수의 비밀을 정말로 찾아냈다고 믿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한용보는 자신의 몸이 뚜렷하게 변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는 하루 종일 논에서 일해도 피곤하지 않았고 밥맛이 좋아졌으며 정신도 훨씬 더 상쾌해졌습니다. 뱀쓸개 속의 신비한 약에 대한 믿음은 더욱 굳어졌습니다. 한용보는 뱀쓸개를 더 자주 삼키기 시작했고 날로 먹는 것뿐 아니라 여러 방식으로 조리했습니다. 뱀을 약재와 함께 푹 볶거나 숯불에 구워 먹었고 심지어 이웃들에게 이것이야말로 진짜 보신하는 방법이라고 자랑했습니다. 그러나 바로 한용보가 기적을 손에 넣었다고 느끼던 순간 끔찍한 비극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삼 년의 어느 평범한 날, 한용보는 평소처럼 논에 나가 일을 했습니다. 그가 오솔길을 지나가던 중 길가 풀숲에서 갑자기 노란 꽃무늬 뱀이 튀어나왔습니다. 보통 사람들과 달리 놀라기는커녕 한용보는 보물을 발견한 듯 매우 흥분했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막대기를 집어 뱀의 머리를 눌러 움직이지 못하게 하고 돌멩이 몇 개를 주어 뱀의 급소를 강하게 내리쳤으며 동작은 극도로 정확하고 단호했습니다. 몇 차례 강한 돌멩이 타격의 뱀은 점점 힘을 잃더니 마침내 숨이 끊어져 더 이상 몸부림치지 않았습니다. 뱀이 죽은 것을 확인한 뒤 한용보는 그것을 들고 근처의 작은 강으로 갔습니다. 그는 뱀의 몸을 정성스럽게 씻은 뒤 쓸개를 꺼내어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바로 입에 넣었습니다. 뱀고기를 조리하는 방식에 대해서도 한용보는 마을 그 누구와도 다른 독특한 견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뱀을 집으로 급히 가져가지 않고 강물 속에 하룻밤 동안 담가두었습니다. 그의 오랜 경험에 따르면 이 방법은 고기를 더 단단하고 쫄깃하게 하며 원래의 맛을 유지하는 동시에 뱀 속에 숨어있는 독소 일부를 제거해 준다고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한용보는 들뜬 마음으로 강가에 나가 하룻밤 담가둔 고기를 집으로 가져와 정성스럽게 요리해 먹었습니다. 그는 계속 감탄하며 심지어 이렇게 외쳤습니다. 세상에 어떻게 뱀고기가 이렇게 맛있을 수 있단 말인가. 그러나 바로 그 황홀한 맛이 치명적인 독이 되어 남자의 온몸을 변하게 만들었습니다. 노란 꽃무늬 뱀고기를 먹은 지 단 하루 밤이 지나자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붉은 반점들이 돋고 약간 가려웠지만 눈에 잘 띄지 않아 한용보는 그저 단순한 피부 발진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증상이 점점 심각해지자 한용보는 즉시 경각심을 가지며 이 가려움이 자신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한 문제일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곧 붉은 반점이 퍼지면서 피부가 조각조각 벗겨지고 두꺼워지며 거칠고 마치 뱀비늘 같은 층이 생겼습니다. 한용보가 옷을 벗을 때마다 다른 사람들은 깜짝 놀라며 경악했는데 그의 피부가 점점 파충류의 피부로 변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위급한 상황을 본 아내는 곧바로 마을의 유명한 의원을 불러왔습니다. 경험이 풍부한 의원조차도 이런 기묘한 병은 본 적이 없어 그저 고개를 저으며 한용보에게 스스로 몸조심하라고 말할 뿐이었습니다. 보라빛 검은 피부 조각은 가렵고 불편했으며 마치 물고기 비늘이 덮인 듯 했습니다. 이상한 점은 살짝만 건드려도 비늘이 조각조각 떨어져 나갔다는 것입니다. 곧 그의 몸은 부어오르고 피부는 먹물처럼 새까매졌습니다. 한여름 무더위에도 그는 여전히 오싹할 정도로 추위를 느껴 가죽 재킷을 입고 두꺼운 이불을 덮고 자야 했습니다. 그러나 피부가 너무 가려워서 그는 난로 위침대에 몸을 계속 비벼댔습니다. 가족의 말에 따르면 매일 반 삽가량의 벗겨진 피부를 치워야 했습니다. 그 광경은 무섭고도 기이해 마을 전체가 술렁이었습니다. 만약 단순한 피부병이었다면 문제가 없었겠지만 마을 사람들의 눈에는 한용보의 몸에 난 비늘들이 빛을 내는 듯 보였고 이는 모두를 극도로 공포에 빠뜨렸습니다. 동시에 그의 머리카락과 몸의 털도 점점 빠져나갔습니다. 결국 머리카락, 체모, 심지어 솜털까지 모두 빠져나갔습니다. 이 괴상한 병은 가족을 무력하게 만들었고 마을 사람들조차 그의 집에 가까이 가기를 꺼리게 만들었습니다. 가족은 한용보를 병원에 데려갔지만 의사들은 그의 병이 단순히 피부 관리 부족으로 인한 건조와 가려움이라고 말했습니다. 쉽게 말해 위생과 신체 관리가 충분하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빛을 내며 벗겨지는 피부 조각에 대해서는 의사들도 합리적인 설명을 내놓지 못했습니다. 한용보는 여러 병원을 전전하며 민간 요법까지 시도했지만 결국 그의 병세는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한용보의 상태는 빠르게 악화되었습니다. 원래 건강했던 그는 곧바로 병상에 눕게 되었고 농사일을 전혀 할 수 없었습니다.
가족의 모든 짐이 아내에게로 쏠렸지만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한용보 가족이 사는 마을은 매우 작았고 사람들은 남의 이야기를 떠들기 좋아했기 때문에 그의 집에서 일어난 어떤 변화라도 금세 마을의 화제가 되었습니다. 한용보가 병에 걸려 몸이 파충류처럼 비늘로 덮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마을 사람들은 그가 너무 많은 뱀을 죽였기 때문에 뱀신이 씌운 것이 아니냐며 추측하기 시작했습니다. 괜한 문제를 피하려고 사람들은 점점 그를 멀리했습니다. 많은 마을 사람들이 이것이 업보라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수년간 뱀을 잡아먹은 한용보가 결국 벌을 받아 뱀이나 불결한 것에게 시달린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한용보 가족도 죄책감을 느껴 온갖 제물을 태워 화를 면하게 해달라고 빌었습니다. 그들은 풍수사와 무당들을 불러 조언을 받았고 여러 가지 기도의식을 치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한용보의 병세는 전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늘 고통스럽고 무력함을 느꼈습니다. 뱀을 먹고 뱀 인간이 되었다는 이야기는 입에서 입으로 퍼져 점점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었습니다. 심지어 한용보 가족이 해명하거나 소문을 부정하려 해도 여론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집으로 몰려들었고 단순히 안부를 묻기 위해서가 아니라 실제 뱀 피부 인간을 직접 보기 위해서였습니다. 그 광경은 마치 기이한 장터 같았고 아이들은 호기심에 따라다녔으며 어른들은 손가락질하며 수군거렸습니다. 어떤 이는 한용보가 뱀신에게 씌워져 반은 인간, 반은 뱀이 되었다고 굳게 믿었습니다. 또 다른 이는 뱀신이 동족을 너무 많이 잡아먹은 한용보에게 복수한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 소문은 점점 과장되어 한용보가 뱀꼬리를 낼 것이며 언젠가는 완전히 허물을 벗고 괴물이 될 것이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마을의 몇몇 노인들은 가족에게 제단을 차리고 닭을 잡아 제물로 바치고 향을 피워 뱀신에게 용서를 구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원래 평화롭던 마을은 점점 미신적인 분위기가 짙어졌고 모두가 반신반의했습니다. 한때 존경받던 한용보는 이제 온 마을의 뒷말 속 기괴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소름끼치고 씁쓸한 이름으로 불렀습니다. 바로 뱀피부 인간이었습니다. 오랜 고통을 견딘 뒤 한용보는 뱀이 자신에게 복수하고 있다고 믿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일반 의사들이 손을 쓸 수 없을지도 모르지만 어쩌면 고승이나 도인이 도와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여러 차례 수소문한 끝에 그는 수백 리 떨어진 곳에서 불교 거사들을 초청했고 그들이 경문을 읽어 복을 빌고 악귀를 쫓아내주길 희망했습니다.
거사들이 도착하자 장엄한 분위기 속에 독송 의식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효과는 즉각적으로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한용보는 가득했던 희망이 사라지며 낙담했고 이 병이 자신이 너무 많은 뱀을 먹은 죄악의 대가가 아닐까 자문했습니다. 거사들이 최선을 다했지만 눈앞의 처지를 설명할 길은 없었습니다. 그들이 떠나며 남긴 말은 단 하나였습니다. 부처님을 공경하며 다시는 살생을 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일련의 사건 후 한용보는 뱀고기를 멀리하기로 결심했지만 마음속에는 여전히 불안이 남았습니다. 과연 자신의 병은 언제 완전히 나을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었습니다. 다행히도 독송의식이 효과를 내지 못한 뒤 뜻밖의 전환점이 찾아왔습니다. 어느 날 도시의 한 노년 한의사가 이 소문을 듣고 흥미를 느껴 직접 현장으로 가서 진상을 확인하기로 한 것입니다. 그 의사의 이름은 자오라오토우였고 그는 스스로 한용보 가족에게 연락해 치료를 준비했습니다. 가족은 그의 의술을 알지 못했지만 이때는 단 한 줄기 희망에 매달려 이 의원이 기적을 가져다 주기를 바랐습니다. 의사가 한용보의 집 문 앞에 나타나자 호기심 많은 주민들이 몰려와 집을 둘러싸고 그가 정말로 뱀신이 씌웠다는 이야기를 확인해 줄지 지켜봤습니다. 그러나 자우라우토우는 맥을 짚고 한용보의 벗겨진 피부를 자세히 살핀 후 차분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는 선언했습니다. 이건 뱀이 씌운 것도 어떤 신령도 아닙니다. 이것은 그가 지금까지 먹어온 뱀에서 나온 독소 때문입니다. 군중은 충격에 휩싸여 일순간 고요해졌습니다. 자오는 설명했습니다. 날로 먹은 뱀 쓸개에는 많은 독소와 기생충이 들어있습니다. 한용보가 그것을 삼킬 때 그 독소가 서서히 간과 신장에 스며들어 몸속에 쌓였고 마침내 피부로 터져 나온 것입니다. 사람들이 뱀화의 징조라고 믿었던 그 거친 비늘은 사실 오래된 독소의 반응일 뿐이었습니다. 겉으로는 무섭게 보이지만 절대 불치병은 아니었고 세심히 치료한다면 회복은 시간 문제였습니다. 그는 한용보에게 해독약을 처방했고 동시에 다시는 야생의 징위한 고기를 먹지 말라고 엄하게 경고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더 큰 화를 입을 수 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오는 주 이 회나 험준한 산길을 마다하지 않고 한용보의 집을 직접 찾아와 침술과 부항을 하며 몸속의 습기를 제거해 주었습니다. 약과 물리치료를 병행한 지 단 한 달 만에 한용보의 상태는 뚜렷이 호전되었습니다.
몸의 비늘 같은 조각들이 점차 사라졌고 정신도 회복되었으며 계속 꾸준히 치료한다면 완쾌는 시간 문제였습니다. 한용보의 실제 경험에서 알 수 있듯 뱀을 먹으면 뱀 인간이 된다는 소문은 전혀 근거 없는 이야기였습니다. 세상에 진짜 신비한 전설은 존재하지 않고 단지 과학이 아직 다 밝혀내지 못했을 뿐입니다. 한용보의 병세가 뚜렷이 나아진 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미신을 버리고 진리를 추구하는 정신으로 이러한 사건들의 본질을 연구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모든 의문이 해소되고 진실이 사람들 앞에 드러날 것입니다. 한용보의 기묘한 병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개인의 비극에 그치지 않고 뱀을 먹는 행위와 인간과 자연의 관계에 대한 사회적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과거에는 뱀을 먹는 것이 영양가 있는 습관, 심지어 동북 중국 일부 상한 지역의 전통으로 여겨졌지만 한용보 사건 이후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과연 뱀이 정말 신비한 약인지 아니면 병을 불러올 위험한 길인지 말입니다. 많은 의견이 뱀 사냥과 섭취는 비과학적이고 건강하지 않으며 특히 잘못 조리하면 위험한 질병을 유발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또다시 동물 보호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뱀은 본래 생태적 가치와 영적인 의미가 있는 존재로 단순히 식습관을 위해 함부로 사냥해서는 안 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뱀과 파충류는 본래 특별한 생명체로 생태적 문화적 역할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들은 도발하지 않으면 인간을 공격하지 않으며 많은 문화에서 뱀은 신성한 존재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전통의학에서는 뱀의 각 부위가 약재로 쓰일 수 있지만 반드시 제대로 조리하고 올바른 방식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한용보의 이야기는 또한 중요한 교훈이 되었습니다. 겉보기에는 평범한 식습관도 올바르게 실행하지 않으면 잠재적 위험을 불러와 심지어 생명을 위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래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희의 다른 흥미로운 콘텐츠도 놓치지 않게 됩니다. 안녕히 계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